일 단원 이어질 장면을 생각해요. 이번 시간에는 만화영화 오늘이를 감상하고 사건을 생각하며 이어질 내용을 써봅시다. 그러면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볼까요? 일 번 등장인물의 고민이 무엇인지 생각하며 오늘이를 다시 봅시다. 오늘이를 다시 보려면 지난 시간 영상을 참고하세요. 이 번 오늘이에 나오는 등장인물과 각 인물의 고민을 선으로 이어봅시다. 그리고 어떤 사건이 일어나서 고민이 해결되었는지 선으로 잇고 네모 안에 알맞은 내용을 써봅시다.
예시답안. 오늘이의 고민은 원천강으로 가야 하는데 가는 길을 모르는 것입니다. 레이리, 연꽃나무, 구름이, 이무기를 만나 원천강으로 가게 됩니다. 연꽃나무의 고민은 꽃봉오리를 많이 가지고 있는데 이상하게도 하나만 꽃이 핀 까닭을 알고 싶은 것입니다. 연꽃이 꺾어지자마자 송이송이 다른 꽃들이 피기 시작했습니다. 이무기의 고민은 여의주를 많이 가졌는데도 용이 되지 못한 까닭을 모르는 것입니다. 위험에 빠진 오늘이를 구하려고 품고 있던 여의주를 모두 버려 마침내 용이 되었습니다. 레이리의 고민은 행복이 무엇인지 알고 싶은 것입니다. 책에서 벗어나 구름이와 행복한 시간을 보냅니다.
삼 번 오늘이에 이어질 이야기를 상상해 이야기책을 만들어 봅시다. 일. 오늘이 뒤에 이어서 쓸 이야기를 계획해 보세요. 중심 인물을 누구로 하고 싶어?
나는 레이리와 구름이로 할래.
그러면 레이리와 구름이에게 어떤 일이 생길 것 같아?
레이리와 구름이가 집들이 파티를 열면 좋을 것 같아.
레이리와 구름이는 어떻게 파티를 열 것 같아?
우선 용이 친구들을 다 태우고 파티에 참여하고 연꽃나무가 연꽃들로 집을 꾸미면 좋을 것 같아. 오늘이는 여의주 친구들하고 같이 가서 노래를 부르고 야는 날아다니며 춤을 추는 거야. 다 같이 준비하는 파티는 참 멋질 것 같아. 이번에는 내가 물어볼게. 중심인물을 누구로 하고 싶어?
나는 오늘이를 구하고 변신한 용으로 할래.
용의 이야기로 이부를 만들어도 재미있겠다. 용에게 어떤 일이 생길까?
응, 용이 착해졌으니까 주위를 돌아다니다가 다른 인물의 고민을 해결해주면 좋겠어.
어떤 친구를 만나면 좋을 것 같아?
여의주를 가지고 서로 싸우는 이무기 형제와 만나면 어때?
좋다. 용은 그 일을 어떻게 해결할까?
이무기들에게 용이 되는 비밀은 착한 일을 하는 거라고 알려주는 거야. 그래서 형 이무기는 아픈 친구를 병원에 데려다주고 동생 이무기는 할머니 할아버지의 농사를 도와줘서 용이 되도록 할래.
이번엔 여러분이 이야기를 상상해볼까요? 예시답안. 중심인물을 누구로 하고 싶나요?
오늘이
중심인물에게 어떤 일이 생기나요?
메이리의 병을 고치기 위해 치료법 책을 찾아야 한다.
중심인물은 그 일을 어떻게 해결하나요?
오늘이는 용의 도움을 받아 치료법 책이 있는 곳으로 가고 연꽃나무의 신비한 연꽃을 마법사에게 선물하고 책을 얻는다. 구름이가 책을 읽어서 메이리를 고쳐준다.
중심인물은 어떤 사건의 중심이 되는 인물이에요. 중심인물의 고민이 어떻게 해결되는지 살펴보면서 이어질 이야기를 상상해봐요.
이어질 이야기에 새로운 인물이 등장해서 사건을 전개할 수도 있어요.
이. 일 번의 계획에 따라 오늘이 뒤에 이어질 이야기를 쓰고 직접 이야기책을 만들어 보세요.
이어질 이야기를 대표할 만한 제목을 새로 지어볼 수도 있어요. 이어질 이야기가 오늘의 내용과 자연스럽게 어울리도록 하려면 등장인물들의 고민과 관련지어 이야기를 써야 해요.
먼저 붙임사 이야기책 만들기 자료를 준비합니다. 다음은 주변을 잘라내고 선에 맞춰 접어줍니다. 이제 그림을 그릴 건데요. 위쪽 두 칸에는 배경을 그리고 아래 한 칸에는 내용을 씁니다. 색칠도 해주면 작품의 완성도가 올라가겠죠? 이제 접어서 아랫부분을 겹쳐줍니다. 마지막으로 풀칠을 하고 붙여주면 완성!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오늘도 즐겁게 공부했나요?
행복한 하루가 되는 주문 걸어줄게요.
행복해져라, 얍.
행복해져라, 야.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